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어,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로 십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 신하들의 좌석과 그 시종들의 시립한 것과 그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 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어, 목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우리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왕이 규례대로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아멘.
네, 아, 이제 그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어, 그 하나님께 어, 이제 성, 성전을 건축하고 기도하고 봉헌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또 이제 솔로몬을 통하여서 어, 열방이 축복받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 십일 절, 이 절 어, 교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자, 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습니다. 어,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소문이 났다고 전부 다 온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 또, 어, 또 특, 소문을 들었다고 들어서 온 사람 중에서 전부 다 진짜 지혜에 어, 이런 것도 아닙니다. 이제 그렇지만 바로 듣고 또 바른 마음으로 와서 바로 받아들이는 것 참 중요한데요. 어쨌든 첫 출발은 듣는 것입니다. 어, 어쨌든 이 소문을 듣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냐고 하면 그게 진짜인지 한번 그 사람 시험해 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 시험해 보라는 표현도 있고 시험하지 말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여기 스바 여왕이 했던 시험은요, 어, 시험해 보라라는 하나님의 도전에 해당하는 걸까요? 시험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에 해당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우도 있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험일 때에는 대단히 중요한 증거가 있습니다. 시험을 하는데요. 이 절에 보니까 시험하러 오지만 이미 어, 그 향품과 심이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와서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험하는 이유가 믿기 싫어서와 시험하는 이유가 믿고 싶어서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어, 그녀는요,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들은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었고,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여기 이 절 하반부에 보니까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만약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 자기 마음에 있는 문제들, 사실은요, 어, 왕이라고, 사실은요, 무슨 학자라고 항상 무슨 대화를 하면 엄청 학적인 이야기, 엄청 막 나라의 거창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내 인생에 대한 이야기, 어, 뭐 아주 단순한 뭐 관계에 대한 이야기, 어, 심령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은 핵심을, 누구에게나 핵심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솔로몬의 소문을 확인하고 나서 사실이라면 자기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진짜 고민들을 나누고 싶은 마음 때문에 찾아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이미 이 일을 위해서 많은 것 드리면서 나온 것은요, 진짜이기를 원하고 진짜일 때 해결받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어, 열 번이나 하나님 시험했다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출애굽하고 일 년 사이에 진짜 성경에 보면 열 번 시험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기 싫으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싫으니까 토를 계속 달면서 또 시험하고 또 시험하고 또 시험하고 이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고 싶어서 시험하는 사람은 일단 자세가 하나님 앞에 일단 헌신하면서 드리면서 어 이렇게 나오는 이런 모습이 있는데요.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제가 어 청소년들을 맡아서 섬길 때에 어 한 이제 그 전도를 해서 예수를 믿은 자매가 지금도 신앙생활 잘 할 뿐 아니라 우리 이제 GT 후원자가 되어서 이렇게 후원하고 있는 자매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시작이 어, 딱 하나님 시험하고 딱 시작했는데 이게요, 진짜 하나님 믿고 싶어서 시험을 하고 시작하니까 지금도 참 신앙이 어, 좋은 어, 이렇게 어, 자매입니다. 어, 자기가 고등학교 다닐 때 어, 어떤 이제 뭐 좀 큰 어려운 일을 당해서 진짜 하나님 살아계실까? 이거에 대한 의문이 생겨서 이제 교회를 처음 자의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복음을 제시를 하고 나서 워낙에 불교를 믿는 불교 학생회 이렇게 총무하고 막 이런 이제 자매였는데, 어, 그, 그럼 한 달간 진짜 하나님 계신지 너도, 니도 그런 마음으로 왔으니까 한번 시험해 보라고 하면서 이제 몇 가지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일단은, 어, 예배는 꼭 참석해야 되고 성경을 읽어야 되고 매일 기도해야 되고 그랬는데 이 자매가요, 어, 어떤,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 계신지를, 어, 이렇게 어떻게 하면 내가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알 수 있을까? 내가 제시한 조건 외에 한 가지 더, 더를 이 자매가 스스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뭐냐고 하면, 어, 고등학교 때, 우리 때만 해도 주초고사라고 월요일 날마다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공부를 아주 잘한 친구였습니다. 근데요, 어, 자기 생각에 그 만약에 내가 하나님 찾는데 하나님 진짜 계신다고 하면 제일 좋은 걸 드리면서 찾아야 될 텐데, 나한테 제일 좋은 게 뭘까 생각할 때 시험 치기 전 한 시간, 자습 시간이 제일 좋은 거잖아요. 진짜 좋은 거잖아요. 그때 공부한 거 막 시험에 다 나오잖아요. 그때 공부 안 하고 기도, 성경 읽고 기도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가 이미 내가 만약에 찾는 분이 지존자라고 하면 내가 뭘 드려야지 그분에게 어, 내가 뭐, 뭐 지존자 앞에 내가 드릴 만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내 마음을 쏟을 수 있을까? 이런 자세로 할 때요, 딱 한 달 되는 날 진짜 기적처럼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어린 소녀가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정확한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체험하고 나니까, 또 그것도 말씀 안에서 체험하고 나니까 그가 평생을 신앙생활 잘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하나님 어, 믿지 못해서 시험하지 않는 자도 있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기록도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나 또 여러분 이렇게 믿기 싫어서 시험해가지고 하나님 또 진노하신 표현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스바 여왕의 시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그가 나온 그 정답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였기 때문에 다 답을 하는 것을 보고는요. 자, 우리 어, 사 절, 어, 오 절 교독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 교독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자, 일단 대화를 해보니까 정말 똑똑한데 그게 또 구현되어 있는 게 예를 들면 왕궁이랄지 성전이랄지 이런 건축을 통해서도요, 여러분들 정말 그 지혜가 구현되어 있는 것도 분명히 보였고요. 솔직히 우리 어, 저 가우디의 이제 뭐 이렇게 성파밀리아 뭐 이렇게 성당에 이런 거 보면 일단 딱 그 보는 순간 일단 그 뛰어남에 감동되고 또 그 아름다움에 감동되고 또 그걸 만들기 위한 경건한 그의 삶에 감동되고 뭐 어쨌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이 딱 왕궁 보니까 또 성전 층계 딱 보니까 어, 이 지혜가 정말 실제로 구현되어 있는 것이고, 또 구현이라는 게 사실은 눈에 보이는 이 하드웨어보다 또 더 중요한 게요. 예를 들면 지금 그 신하들의 이 자석이나 또 이제 그 옆에 딱 그 시립하고 있는 것이나 혹은 신하들이 입는 옷이나 아니면 또 그 이제 왕의 상의 식물이나 이, 이런 것을 통해서 아, 이렇게 질서와 또 이제 기강과 그리고 풍요로움과 어, 뭐 이런 이 모든 것들이 다 보이잖아요. 이 모든 것을 보고 아, 이게 이 진짜인 것을 알고 나서 이렇게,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들은 소문이, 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소문이 사실이로다.
도다.
소문보다 더하도다.
소문보다 더하도다.
어, 여러분들, 사람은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실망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사실뿐만 아니라 실상의 모습은 더 영광스러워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께 받은 것은 또 동일합니다. 어, 하나님께 받은 지혜는요, 사실뿐만 아니라 사실은 알면 알수록 자기가 들은 것은 반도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어쨌든 이렇게 그가 전심으로 시험하며 나왔다가 전심으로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감탄하고 한편으로는 부러워하고 한편으로는 왜 이 같은 것을 주셨을까? 왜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에게는 주셨을까? 이유를 알아야지 자기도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이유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먼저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어, 일단 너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진짜를 보면 부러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누구에게 말씀이 들어가냐고 하며 말씀이 귀한 줄 알면 말씀이 꼭 들어갑니다. 근데 아무리 떠먹이려고 해도요, 말씀이 귀한 줄 모르면 말씀 죽어도 안 들어갑니다. 스바 여왕은요, 아, 너무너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신하들, 솔로몬의 사람들을. 왜냐고 하면 항상 이 지혜를 들을 수 있으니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받으러 와서 어, 들었는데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는데 너희 듣지 아니한다고 하면서 스바 여왕을 어, 칭찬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솔로몬보다 더 크신 예수님이 와도 유대인들 안 들었는데 어, 예수님의 작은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솔로몬에게 스바 여왕이 그 멀리서 와서 그 정성을 바치면서 그리고 그 말씀을 그렇게 귀하게 영접했던 모습을 어, 이렇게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는데요. 여러분들 어, 하나님 앞에 이왕 선 이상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진짜 좋아하고 사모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나아가는 가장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그가 왜 솔로몬에게 이걸 주셨을까? 이 말은 자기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실까? 혹은 하나님 만약에 주신다고 하면 자기는 어떻게 해야지 이것을 잘 쓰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분석한 이야기를 솔로몬에게 하고 있는데, 이것은 참 두고두고 솔로몬에게 주는 하나님의 거꾸로 지혜입니다. 솔로몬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원포인트 레슨이고요. 사실 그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이 이 스바 여왕을 통해서 들려주신 인생 전체를 향한 경고고 권고인 말씀을 스바 여왕을 통해서 주고 있습니다. 지혜를 찾으면 하나님 지혜를 주신다는 것을 이 한 구절이 잘 보여줍니다. 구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자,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나서 스바 왕이 분석하면서 행하는 것 대단히 똑똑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송축할지로다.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나서는요, 와, 당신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그러니까 바른 지혜는요, 하나님을 드러내고요, 인간적인 지혜는요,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 꽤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집중하게 하고, 오, 대단한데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도요, 지혜를 나타내고 나서는 자기가 칭찬받고 자기가 부각되어지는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무언가 하나님 지혜에다가 자기 걸 섞어가지고 했거나, 아니면 무언가 지혜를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되어야 되는데 그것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는 무언가를 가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다 본 이 여인의 첫 고백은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으로 나오고요. 두 번째 여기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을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이 너무 열심히 준비해서, 당신이 워낙 처음부터 뛰어난 사람이어서, 당신이 좀 그 뭐랄까 남들보다 훨씬 샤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요. 이같이 탁월한 지혜가 임한 이유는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했기 때문이고, 또 개인적으로 당신, 당신을 기뻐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집단적으로 이 공동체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주셨다. 너희에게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이유가 있는 것이고, 어떤 의미에서 너에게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공동체에 이유가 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유는 기뻐하사 사랑하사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마음에 있는 것이다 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다릅니까? 그 결과를 보고 하나님 찬양하고, 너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 사랑하셔서, 그리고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이 민족을 축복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고 나서는요, 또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지혜를 주신 목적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려고 라고 또 진단하고 있습니다. 지혜 받았습니다. 결국 그것 가지고 뭐 해야 하느냐? 어, 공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열방 가운데 구현되어질 수 있도록, 또 보여줄 수 있도록, 그 결과 정의, 곧 약한 자들이 돌아, 어, 돌봄을 받고, 어, 또 매인 자들이 자유함을 받게 되는 이 상태를 위해서 너에게 지혜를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요, 솔로몬이 평생에 간직했다고 하며 그의 인생의 중간에 그 망나니 같은 타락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진짜 왜 그가 망가졌습니까? 하나님을 송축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막 이렇게 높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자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이스라엘 사랑하셨다는 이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능력에 집중할 때, 그리고 이 목적인 정의와 공의 대신에요, 강포를 행하고요. 어, 사실 세상 왕들하고 똑 다름 아닌 말씀이 아닌 세상 왕, 왕국에 다스리는 원칙들이 하나하나 들어오기 시작함으로 그렇게 망가진 것 아닙니까? 어, 참 이 스바 여왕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더니 엄청난 지혜를 그, 그에게 이렇게 계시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는 혹은 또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탄하고 나서 스바 여왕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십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그리고는요, 그가 받은 이 지혜에 대해서 어, 감격하는 마음을 표현하는데 금 일백이십 달란트, 이게 그 얼마나 엄청난 어, 양이냐고 하면 어, 이게 예, 어, 내일 어, 톤수로 바꿔서 한번 좀 설명드리겠는데, 제가 지금 어, 어, 혹시 몰라서 어, 일단 이야기하고 내일 틀렸으면 다시 이야기할게요. 이게 어, 어, 톤으로 해도 어, 지금 조금 단위가 헷갈리는데요. 오십 톤 정도 되는 어, 액수인지 어, 그 제가 이제 확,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톤, 오십 톤, 오십 톤일 수 있는, 그러니까 양이 엄청난 액수였고요. 게다가 이 향품, 어, 아주 귀한 향품을 다시 이렇게 많은 향품이 돌아오지 않을 정도로 어쨌든 귀한 것, 많은 것, 엄청난 것을 드렸습니다. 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귀한 것, 어, 귀한 것 드려. 귀한, 어, 어, 귀한 것 받읍시다.
귀한 것 받읍시다.
한번 또 이렇게도 고백하겠습니다. 귀한 것 드려.
귀한 것 드려.
귀하게 받읍시다.
귀하게 받읍시다.
귀한 것을 귀하게 받기 위해서는요, 귀한 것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사실은요, 가치관이라는 게 뭐냐고 하면 이것 정도한테는 이 정도 가치를 부여해야 격에 맞아. 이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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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 이 정도를 대가 지불해야지 격에 맞아. 이거를 가치관이라고 합니다. 부자들이 예를 들어 스포츠카를 어, 산달지 아니면 명품 시계를 산달지 하는데, 사실 보시면 어, 시계 뭐 예를 들면 뭐 추신수 선수가 뭐 차고 나오는 시계가 한 팔천만 원짜리 이런 걸 차고 이제 방송에 나왔는데, 그럼 팔천만 원짜리 하고요, 팔십만 원, 아니 팔십만 원 아니라 요즘 팔만 원짜리 하고요, 그럼 값 차이가 천 배가 나잖아요. 근데 기능이 천 배가 어, 날까요? 아니면 원가가 천 배 차이 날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팔천만 원을 쓰는 것은 난, 나는 여기에다가 그 정도 쓴 돈을 써도 괜찮다고 생각해야 하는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쓰는 것이지, 사실 뭐랄까요, 그냥 돈 있다고 무조건 쓰는 건 아니에요. 행동에는 항상 그 가치관이 동반되게 돼 있어요. 우리가요, 어, 물질을 쓰는 거, 시간을 쓰는 거, 마음을 쓰는 것을 보면요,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얼마의 가치를 부여하는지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런데요, 귀한 것을 귀하게 받으려고 하며 귀한 것 드려야지만 여러분 이 귀한 것을 귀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이 정도로 헌신했기 때문에 이 스바 여왕이 결국은 이 솔로몬에게서 받아갔던 지혜가요, 어, 그의 왕국에 거의 삼천 년이 지속이 되었습니다. 왕국이 삼천 년이 지속되려고 하면요, 보편적으로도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져 가지 않으면요, 여러분 이게 존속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 근데 그녀의 후손들이요, 삼천 년이나 왕국을 이루어 갈 수 있었던 뼈대에 이 솔로몬에게 받았던 지혜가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도 유지가 안 됐는데 이 스바에서는 유지가 되었을까요? 그만큼 귀하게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녀가 이렇게 헌신한 것에 대해서 나중에 지나서, 야, 나 너무 지나쳤어. 야, 내가 그때 좀 미쳤지. 뭐 어디 쉬었나 봐. 이랬을까요? 자, 한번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십삼 절 어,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여러분, 근데 하나님 앞 이 세상은요, 내가 귀하다고 생각해서 귀하게 받았다 할지라도 지나서 보면요, 내가 그 시간에 그 돈을 거기 있었어, 그 마음을 거기 있었어, 미쳤지 미쳤지, 후회할, 후회하는 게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솔로몬이 많은데 마음을 쏟아부었지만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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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습니다. 근데요, 진짜 하나님께 마음을 쏟게 되면요, 여기 보니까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도 사실 스바 여왕에게 많은 것 주었고요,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더 많습니다. 더 풍성합니다. 그녀는 그녀가 헌신했던 것에 대해서 시간 지나서 아이고, 내가 헛된 일에 진짜 헛시간 썼어가 아니라 너무너무 많은 것 받았다고, 너무너무 은혜 받았다고 이렇게 고백하게 어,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헛된 데 어, 헌신하지 말고 바른 데 헌신하셔서 귀하지 않은 것에 귀한 것 들여서 귀하게 받지 말고요, 귀한 거 귀한 것 들여서 귀하게 받아가지고요, 여러분 두고 두고 그 귀한 것 귀하게 간직할 뿐 아니라 두고 두고 내가 그것에 헌신할 수 있었음을 정말 감격할 수 있는 그런 지혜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렇게 갈망하면서 이렇게 또 어, 정, 어, 정직하게 또 어, 귀하게 주님 앞에 나왔다가 이렇게 귀한 지혜 받고 어, 또 그 귀한 지혜 귀하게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 앞에서 그거 선용하였고 어, 그것을 인하여서 하나님께 더 어, 헌신하게 어, 되었고 그것으로 인하여 더 하나님 찬양하게 되었던 어, 스바 여왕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어, 저희들이 어, 솔로몬보다 훨씬 귀한 예수 앞에 나아가는 존재들인데 스바, 스바 여왕보다 훨씬 더 온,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어, 지혜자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